자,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수원에 있는 SKV1이라는 부산에서 경기도 용인으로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는데요. 옆에 있는 차량을 저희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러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해드릴 얘기는 중고차 구매 대행이 뭔지, 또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또 왜 구매 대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저희가 중고차를 사러 가게 되면 뭐 싼 차든 비싼 차든 우리 마음이 다 똑같잖아요. 진짜 좋은 차량을 찾고 싶고 진짜 구입하고 나서 문제없는 차량을 찾고 싶은 마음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물건을 살 때도 진짜 좋은 물건을 사기를 원하는데 중고차는 금액이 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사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방법을 잘 몰라요. 실제 중고차 매장에 가서 차량을 보게 되면 어떤 걸 먼저 봐야 되고 또 어떤 걸 정확하게 봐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차파는 최부장이 그런 절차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도 제가 원래는 구매에 대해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워낙 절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고, 절차를 설명해 드리고 차파는 최부장에게 의뢰하면 어떤 게 좋은지 바로 설명드릴게요. 같이 가보시죠. 자, 이제 구매 대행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좀 간단한데요. 우선 차량을 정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차량 정보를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차 번호나 아니면 차량이 있는 위치만 알려주시면 제가 차량 있는 곳에 가서 구매 대행을 진행해 드립니다. 근데 차량을 못 정하신 분들은 조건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차량 구입 예산이나 차종, 색상, 옵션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추천받은 차량 중에 혹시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면 차파는 최부장이 차량 있는 곳에 가서 하체 점검이나 소모품 상태, 실내 외관 점검, 또 서류까지 확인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어떻게 받아보냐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차량 내용을 차량 점검 영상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아마 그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고, 그 전에는 제가 도착해서 어떠어떠한 차량을 점검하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점검된 내용은 바로바로 카톡이나 메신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죠. 자, 유튜브로 차량 내용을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부터 구입한다 안 한다만 결정해 주시면 돼요. 자, 제가 차량이 있는 곳에 가서 점검할 때 필요한 비용이 좀 있습니다.
보통 가까운 지역은 5만원 정도 받고요. 또 거리가 멀면 경비를 추가해서 받기 때문에 거리에 따라서 점검 비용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냐? 그게 아닙니다. 계약서 작성부터 해서 차량 출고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지니까 구매 대행 의뢰만 해주시면 이 모든 절차를 차파는 최부장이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차파는 최부장이 구매 대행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구매 대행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구매 대행 절차 중에 하체 확인하는 부분이 있죠. 가까운 카센터에 가서 무조건 하체를 띄워봅니다. 그 이유가 제가 중고차를 한 11년 정도 했는데 예전부터 생각했던 게 중고차는 구입하고 나서 계약서 싹 다 쓰고 집에 가져와서 문제가 꼭 생기더라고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하체를 확인할 기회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체 점검은 진짜 주구장창 하고 있어요. 또 계약하기 전에 점검을 해서 소모품 상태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하체 점검해서 문제점 발견하는 거, 또 실제 성능기록부랑 사고 내용이랑 같은지, 이 세 가지는 제가 무조건 확인하고 있거든요. 지난번에 확인했던 아반떼나 스포티지 R은 진짜 겉은 멀쩡했어요. 그리고 성능기록부에도 부식이라는 얘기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가까운 카센터에 가서 하체 딱 띄워보니까 부식이 진짜 심했어요. 아, 진짜 누가 봐도 이 차량을 그냥 바로 폐차할 정도의 진짜 심각한 상태였거든요. 그 영상 한번 보시고 오시죠.
이 차량은 지금 하체 쪽에 부식이 있어요. Assist arm도 그렇고 쇼바 아래쪽, 또 뒤에 멤버 쪽, 링크, 볼트까지 다 부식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아마 사용했던 차 같은데 이렇게 undercoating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ie rod end 쪽도 마찬가지. 머플러 볼트는 다 삭았고요.
자, 보셨던 것처럼 이 차를 누가 삽니까? 근데 그냥 모르고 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또 한 가지는 하체 쪽에 사고가 있었는데 사고 내용도 성능기록부에 안 나왔어요. 안 나온 이유가 수리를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고 난 상태 그대로 해서 판매한 거죠. 그렇게 되면 성능기록부에도 안 나오고 나중에 그 수리비는 다 내가 부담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하체 점검을 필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차를 구입하게 되면 몇몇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딜러가 정비를 싹 다 해서 판매를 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진짜 심각한 고장은 수리를 하지만 소모품은 건들지를 않아요. 그래서 중고차를 구입하시게 되면 이제부터 어떤 소모품을 어떤 주기로 관리를 해야 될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구매 대행 신청을 해주시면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 오일 뭐 이런 오일들, 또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이런 소모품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서 언제 몇 킬로대 교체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을 쫙 다 정리해서 다 말씀드리니까 실제로 딱 받아보시고 나서 아, 요 주기에 때 엔진오일 교체, 그 다음에 좀 더 타고 미션오일 교체, 이렇게 차량을 관리하는 요령을 제가 안내해 드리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구매 대행 의뢰하실 때 또 어떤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봐달라 하시는 분도 계세요. 나는 외관이 진짜 중요하다 그러면 외관에 눈곱만한 이 문콕도 다 잡아내고요. 또 실내 담배 냄새가 없어야 된다 그러면 에어컨을 틀어서 실내 담배 냄새가 있는지 또 담배 자국 있는지 이런 거 꼼꼼하게 봐드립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는 외관이나 실내보다는 소모품이나 엔진, 미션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뭐 각자 의뢰해 주신 구독자님이 어떤 걸 좀 봐달라는 거에 따라서 제가 또 꼼꼼하게 봐드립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는 분도 간혹 있지만 대부분 다 영상을 보시고 다 탁송 거래를 하십니다. 최대한 오셔서 보는 것처럼 촬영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이 차를 꼭 사고 싶은데 거리가 너무 멀다, 그럼 가지 마십시오. 차파는 최부장 보내가지고 차량 확인하고 그래서 구매까지 할 수 있도록, 또는 진짜 이 차를 사고 싶은데 내가 시간이 도저히 안 된다, 나는 가서 할 줄 아는 게 없다, 뭐 이런 것들도 차파는 최부장이 차량 있는 곳에 가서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언제까지 어렵게만 중고차 구입하지 마시고요. 이제부터는 편안하게 집에서 유튜브로 내가 원하는 차량에 대한 모든 내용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구매 대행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댓글과 또는 전화로 상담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